지금 텃밭에는 숙연한 의식이 진행됩니다. 보름달이 앞마당 나뭇가지에 걸리는 시각, 지상의 별들을 하늘까지 올리기 위해 부추꽃은 제단을 쌓고 가을 비는 촉촉한 향기를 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주시 평생학습관 라디오 플러스의 책향기 토론마당 김정희입니다. 지난 8월은 제 17회였지요. 여름방학 특집으로 시 두 편을 소개했었지요. 김수영님의 여름 아침과 이성복님의 그 여름의 끝이었습니다. 뜨겁던 여름도 뒤로 하고 이제 9월도 끝자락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엊그제는 진안에서 홍삼축제가 시작되었고요. 저는 진안 시인협회에서 주관하는 시낭송 공연에서 시를 낭송하였습니다. 가을을 가슴 가득 안았습니다. 오늘은 9월 다락방에서 읽기로 한 마크 헤이머의 두더지 잡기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락방 9월 토론이 지난 시낭송 행사와 겹쳐서 10월로 미루어졌어요. 토론하기 전에 먼저 책부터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자와 책 내용을 소개하면요. 마크 헤이머는 북잉글랜드 노동자 집안 출신입니다. 시인이자 정원사이고 전직 두더지 사냥꾼, 또 50여 년간 채식주의자였습니다. 16세에 반강제적으로 집을 나와서 2년여를 혼자 걸으며 생울타리 밑 숲속 강둑에서 홈리스로 지냈습니다. 이 자연과 함께한 시절이 작가에게 큰 영향을 끼친 거겠지요. 불황자 생활 후에 철도역 신호소 근무를 7년간 한 후 맨체스터 예술대학에서 미술과 문학을 공부했고요. 20여 년간 정원사로 일하며 생계를 위해서 두더지 잡기를 병행하였습니다. 이 책은 두더지 잡기를 시작하고 그만두기까지의 두더지와 두더지 잡기 방법과 자신의 삶의 성찰을 담은 글들이 되게 사유 깊죠. 이런 사유 깊은 글과 시와 함께 소개된 작품입니다.
2019년 웨인 라이트상 후보에 올랐고요. 14개 국어로 번역 출간되었습니다. 저서로는 씨앗에서 먼지로 2021년 출간되었고요. 봄비와 정원사가 2024년에 출간되어 있습니다. 이제 독서 토론 논제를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토론보다 더 먼저 이 소개를 먼저 하고 있기 때문에요. 주로 내용보다는 그 논제 중심의 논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총 6개의 논제입니다. 1번은요. 책 읽은 소감. 일단 제 소감을 말한다면은 정말 특이한 책이었어요. 저자가 두더지 사냥꾼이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도대체 이 책이 뭐를 이야기하고자 하지? 두더지 잡는 방법 설명서인가? 이런 궁금점이 있었는데요. 읽다 보니까 와, 정말 이 저자의 그 감성이라고 할까요? 자연에서 느끼는 세부적인 거 한 개 한 개를 하나하나를 정말 감동 있게 소개를 해서요. 나도 자연 속의 일부가 되어서 제가 나무, 풀, 새 이들과 같은 식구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두더지와 두더지 사냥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네, 이 논제는 두더지의 신체적 특징, 두더지 활동이 인간 생활에 미치는 영향 등등과 또 두더지 사냥꾼 직업으로서의 의미, 특히 동물 살육 등 윤리적 문제 등에 대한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였습니다. 다음 10월 달에 토론할 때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토론할 내용들인데요. 여러분도 그 제목 또 세부적인 내용만으로도 이 책이 뭐에 대해서 쓰는 글인지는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번은요. 주인공 마크 헤이머의 인생관과 인생 전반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입니다. 이 주인공은요, 16세 이후 불황자 생활을 했고요. 50여 년 동안 채식주의자, 정원사, 두더지 사냥꾼 등의 생활을 했지요.
그래서 이 저자는 일반 사람과 좀 틀린 그 다른 인생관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지요. 네, 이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자에게 두더지 잡기는 어떤 의미였나요? 저자는 모기보다 큰 것들을 직접 죽여본 적이 거의 없다고 말하는데요. 그런데 두더지 잡기가 직업이니까 뭔가 앞뒤가 좀 안 맞는 그런 내용이죠. 예, 그걸로 보아서도 저자는 굉장히 갈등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살생에 대해서요. 왜 갑자기 두더지 잡기를 그만두었을까요? 저자가요. 또 그렇게 결심한 후에 그의 심정은 어떠했는지요. 네, 이런 내용으로 3번 논제는 토론이 될 예정입니다. 4번 논제는요. 이 책 속에서는 아름답고 사유 깊은 시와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감동적이었거나 또 어떤 감동적이었던 그런 시나 글귀를 소개해 봅시다입니다. 제가 5번, 6번 소개한 뒤에 제가 감명 깊게 읽었던 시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5번은요. 작가는 작품 속에 걷기, 또 사소한 것들의 중요성, 원시로의 회귀, 자연은 친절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나의 경험과 견주어 작가의 이 말들에 대한 내 생각을 나누어 봅시다 그랬어요. 작가는 16세부터 2년여간 자연에서 홈리스로 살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매일 걷기를 했죠. 걷다가 걸으면서 느낀 그런 작가의 그런 글들을 굉장히 많이 싣고 있어요. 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5번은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6번요. 이 책을 다 읽은 후에 나의 생각이나 행동이 달라진 게 있을까요? 입니다. 네, 일단 제 생각, 제가 행동이 달라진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내가 나무나 꽃처럼 자연의 일부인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요. 나이 들고 결국 소멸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무 밑, 울타리 밑 등을 보면요. 저기가 노숙하기 괜찮을까라고 노숙하기 좋은 곳이 어딘지 찾아보는 버릇이 제게 생겼습니다.
한동안 숲속에서 제가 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그러면 4번의 논제, 이 책 속에 아름답고 사유 깊은 시와 구절들 있으면 소개하십시오라는 말이었는데요. 제가 그분이 쓴 시를 하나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174쪽에 나오는 건데요. 언덕에서라고 하는 제목에 들어있는 시입니다. 제목을 제가 언덕에서라고 하지요. 언덕에서, 마크 헤이머. 할 일이라고는 싸우고 사랑하는 게 전부인 이 혹독하고 텅 빈 언덕에서 나는 싸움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 찾지 않는 법을 배움으로써 완전한 나 자신을 발견하네. 그것은 여기 불어오는 이 바람 안에 있고, 바람은 까마귀처럼 나를 선택된 장소로 데려가. 모든 생명체 가운데 제일 영리한 내 친구 떼까마귀는 싸우지 않으면서 싸우는 법을 가르쳐 주지. 녀석은 강한 바람 속에 자신을 놓아버리거든. 장난을 치면서 이리저리 불려 날아가는 녀석은, 누더기가 되어 망가진 것처럼 보이는 녀석은 쉬려고 내려앉는가 싶더니 또 다시 날아오르지. 바람이 사람을 미치게 만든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나는 아니야. 나는 재킷을 벗어버리네. 바람이 내 셔츠와 피부를 잡아당기는 걸 느낄 수 있게. 어쩌면 바람은 이미 내 마음을 앗아갔는지도 몰라. 어쩌면 그래서 내가 바람을 사랑하는지도. 네, 언덕에서라는 마크 헤이머의 시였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는 중에 저자가 자연 속의 새, 나무, 풀 한 포기까지 보이는 것 전부를 유심히 관찰하고 의미를 찾고 있는 것에 놀랐습니다.
노트를 반으로 나누어서 아름답고 의미심장한 글들을 정리하고 그 옆에 나의 생각을 같이 적으면서 읽었어요. 맨발 걷기 하느라 건지산에 가는데요. 큰 나무 밑 덤불 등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내가 노숙할 만한 곳을 찾고 있어요. 새들의 소리를 해석해보고 땅에 구멍이 보이면 두더지가 있는지 들여다봅니다. 책 덕분에 거의 자연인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 비가 자주 오는데요. 저는 비만 오면 산으로 갑니다. 흐르는 물에 통통거리며 노래도 부르고 숲향기도 맡고 비에 젖어보기도 하고 사람들이 없는 텅 빈 숲, 온전히 나만의 숲을 즐깁니다. 여러분도 가을을 마음껏 즐기는 날들 되었으면 합니다. 행복하시고 안녕히 계세요.